어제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문자 폭탄을 500개에서 1000통씩 보내는 사람은 그런 경우는 조직적으로 한 거로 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걸 주도하는 사람들과도 한번 만나겠다고 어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누군가요? 어떤 사람이 주도를 하고 있는 건가요?
저희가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우상호 위원장님의 장점이 소통의 리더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되는 의견을 내시는 분들, 그리고 음지에서 역할을 하시는 분들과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또 소주 한잔 하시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시겠다라는 그런 취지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여러 가지 저희가 문자 폭탄을 하시는 분들을 그 번호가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하려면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직접적인 당원들 그리고 그런 것들의 좌표를 찍는 분들이 주체가 어딘지까지도 같이 파악할 수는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추후에 그렇게 소통의 리더십을 발휘하시면서 또 공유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디어오늘.
우상호 비대위원장님이 어제 기자회견에서 좀 당내 갈등 부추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강력 대응을 예고하셨는데 지금 좀 당내 처럼회처럼 이런 조직들 해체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혹시 오늘 내부에서 관련 논의나 비대위원장님 말씀 있으셨는지.
그거 관련해서 우리 원내 워크샵, 그러니까 우리 의원님들 전체 워크샵에 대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같은 우리 대선 최대 사항을 보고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견해와 의견들이 있고 또 계파 간의 그런 갈등들이 불거지지 않도록 사전에 충분히 논의하고 서로의 이해를 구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고요. 그런 면에서 모두가 모여서 조금 토론할 수 있는 장을, 그리고 팀별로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좀 그런 서로에 대한 이해를 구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겠다. 그게 바로 그 전체 의원 워크샵의 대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말씀하셨다는 답변 드립니다.
오늘 그 조응천 의원 국회법 개정안에 윤석열 대통령의 유언서도 있다고 말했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얘기 있었나요?
아직까지 비대위 내에서는 공식적인 논의는 없었다는 말씀드리고요. 조응천 의원님 법안 발의 언제 하신다고 혹시 아시나요?
빠르면 오늘 오전쯤 한다고 말씀하시던데.
예, 그래서 아직 발의되지 않은 법안을 가지고 대통령이 먼저 발언을 하는 게 과연 적절한지에 대해서 저도 의문이고요. 권성동 원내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개인 의원의 법안이고 발의되지 않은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의되면은 검토해볼 예정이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유승민 의원도 관련 취지의 법안을 발의했었던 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포괄해서 검토를 할 수 있다. 다만 아직 발의되지 않았는데 저희가 당내에서 공식적으로 논의할 시기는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처럼회 해체 등을 논의하는 자리로 이제 워크숍 같은 걸 마련한다고 이해가 되는데 워크숍 같은 일정도 어느 정도 워크가 나왔는지.
전혀 저희가 처럼회 해산을 위한 워크숍이라고 말씀드린 적은 없고요. 우리 다양한 의원님들의 논의를 충분히 수렴할 수 있는 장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질문이 뭐셨죠? 그래서?
그러니까 뭐 처럼회 해체 등 여러 가지 논의를 위한 장으로 워크숍을 이해했는데 뭐 워크숍 날짜 등 이런 게 나왔나 해서.
일정.
첫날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추진할 거다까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또 이렇게 정해지는 바가 있으면 추후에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 계파 당내 그 계파 해산까지 해야 된다는 그런 요구에 대해서는 그 필요성에는 공감을 하고 있는 건가요?
저희 비대위에서는 이번 주에는 빠르게 말씀드린 것처럼 비대위원 선임 완료의 건, 그리고 전준위 구성의 건에 대해서 우선은 일할 수 있는 구성을 빠르게 하는 거에 중심을 가지고 민생 문제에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 개선이나 지선 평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혁신안에 대한 부분, 그런 것들도 이 구성과 더불어서 차근차근 해나갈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청문회는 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그 박홍근 원내대표께서도 국회 출석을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데 정확한 취지가 어떤 말씀인지도 좀.
지금 청문회를 받아야 하는 3명의 대상자들이 임명 강행되는 거에 대한 국민적인 우려가 상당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국회가 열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충분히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내부에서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 더 우리 당에서 적극적으로 야당으로서의 그런 장관 그리고 국회처장에 대한 검증을 할 수 있을지 계속 고민하면서 말씀드릴 거라는 얘기까지 드립니다.
청문회.
어제 우상호 그 비대위원장이 그 문자 폭탄을 그 500개에서 1000통씩 보내는 사람은 그런 경우는 그 조직적으로 한 거로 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걸 주도하는 사람들과도 한번 만나겠다고 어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뭐 이제 누군가요? 어떤 사람이 주도를 하고 있는 건가요?
저희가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우상호 위원장님의 장점이 소통의 리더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되는 의견을 내시는 분들, 그리고 음지에서 역할을 하시는 분들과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또 소주 한잔 하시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시겠다라는 그런 취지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여러 가지 저희가 문자 폭탄을 하시는 분들을 그 번호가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하려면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직접적인 당원들 그리고 그런 것들의 좌표를 찍는 분들이 주체가 어딘지까지도 같이 파악할 수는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추후에 그렇게 소통의 리더십을 발휘하시면서 또 공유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국회의원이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국회의원들도 거기에 관여하거나 그 문자 폭탄에 주도하고 사실 배후에 있거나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저희가 비대위 대변인으로서 제가 <laughs> 답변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오늘 첫 번째 비대위 회의인 만큼 그 비대위 회의 내용과 논의 내용 방향성에 대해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부성 관련해서 양보해달라라고 하는데 진행 상황이나 뭐가 논의되는 상황이.
우선 오늘 모두 발언을 통해서 여당으로서의 책임감을 보여달라는 요청을 했기 때문에 우선은 정부와 여당의 답변을 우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전대 룰 관련해서 우상호 위원장님 발언이 10일이랑 10일이랑 약간 달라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혹시 안에서 전대 룰 변경에 관련된 논의도 있었나요?
오늘 비공개에서는 전대 룰까지 논의하기에는 좀 시기상조라는 말씀드리고요. 우선 전준위를 빠르게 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할 거고 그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그 다음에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경찰국 설치 관련해서 좀 입장이 나온 게 있을까요?
그 부분은 저희가 살펴서 추후에 필요하면은 논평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오늘 논의에서는 모든 사항을 다 다룰 수는 없어서 우선순위를 가지고 논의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제 어제 위원장님이 이제 유능한 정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그 국회의원 개개인들의 실력과 이런 것들을 늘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이제 관련 TF들을 만들고 의원들이 전체 모이고 이런 것도 그 맥락이라고 보면 될까요?
예, 그렇게 이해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원님들이 본인의 강점이 있고 또 본인의 관심사들이 있고 그런 업무의 연속성에서 정책을 맡겨야 더 잘 할 수 있고 현장 행보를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기회의 장을 마련하겠다라는 취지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봤으면 하는데요. 어제 그 수박이란 말을 쓴 사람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어제 우상호 위원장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표현에 대해서 그런 표현을 감수하지 못하면 의원 자격이 없다고 이제 그거에 대한 반론을 현근택 변호사가 밝힌 게 있는데 그런 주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비대위 대변인 모든 사안에 대해서 건건이 대응을 하거나 답변을 드려야 되는 건 아니라고 보고요. 다만 우상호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수박이라는 표현을 대표적인 예시로 들면서 당의 건설적인 발전을 위해서 토론을 하는 거는 충분히 우리가 더 격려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갈등만을 조장하면서 문제를 오히려 유발시키는 발언을 하는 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징계하겠다는 취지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의 상징적인 의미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전준위 관련해서는 또 추가로 이야기 나온 게 있는지, 뭐 전준위 위원장이나 후보군 같은 게 얘기 나온 게 있는지.
지금 비대위 회의에서는 논의가 되지는 않았는데요. 오늘 고위전략회의도 있고 여러 비대위원들이 빠르게 또 논의해서 결정해야 되는 사안이 있는 만큼 실효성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논의할 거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변인님, 오늘 고위전략회의 안건은 어떤 건가요?
추후에 확인되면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비대위 처음이기 때문에 정무 당직자들과 함께 앞으로의 방향성과 당의 재건을 위해서 우선순위와 그다음에 조금 더 진행된 구체적인 논의가 될 것 같아서 조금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소 아직 공개 안 된 것 같아요. 네.
뭐 나중에 얘기해.